봅시다. 저는 청년 형제 자매입니다. 어느 날부턴가 제 마음에 드는 형제님이 생겼습니다. 좋은 대학도 나오셨고 간증하는 것도 멋있고 웃는 것도 잘생겨 보입니다. 그런데 2015년 청년회 같은 부서에 편성되었습니다. 좋은 마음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이 형제님에게 너무 마음이 빼앗기는 것 같아서 두렵습니다. 저는 나중에 다른 형제랑 결혼하게 될지도 모르는데 제 마음에 누군가를 마음에 두고 좋아하는 것이 죄를 짓는 것 같아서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 형제님에 대해 주체할 수 없는 마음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차라리 부서를 바꿔달라고 해야 할까요? 참 좋은 질문이죠. 이게 정말, 예. 어느 날부턴가 제 마음에 드는 형제님이 생겼습니다. 이게 좋아하는 마음이 생기는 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주체할 수 없는 마음이 올라온다. 자, 이런 마음이 올라올 때가 청춘시절이니까 얼마나 좋아요. 나이 들면 이런 마음도 안 생기거든요. 그죠? 아니, 노인들이 이런 마음 생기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우리가 하나님이 청춘 시절을 가슴 두근두근거리고 이때가 좋은 때예요. 지금 여기 아주 질문하신 분은 아주 좋은 때를 지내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laughs> 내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런 마음이 올라오고 주체하는 마음, 이제 주체하지 못하는 마음이 올라오고 이게 정상적인 겁니다. 왜 그러냐? 주님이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잖아요. 그런 마음이 올라오는 게 정상적인 겁니다. 정상적인데 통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마음은 올라오지만은 이제 그걸 적절하게 통제하냐 통제하냐 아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통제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둘이 있는 자리는 만들지 말아야 되겠죠. 그렇죠? 이 감정이 섞이면 대화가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 어려운 것이 있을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유혹되는 마음이 올라올 때도 기도가 필요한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이제 환난 날에는 나를 부르라고 했는데 환난 날에만 주님 부르는 게 아닙니다. 이런 주체하는 마음, 주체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이 올라올 때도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26장 찾아봅시다.
자, 26장 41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마음에는 원이지만 육신은 사람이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기도하면은 주님께서 통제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그래서 내 마음을 잘 통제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적당한 간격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 기도하면은 주님께서 보시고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그걸 이길 힘을 달라는 그 기도도 필요하고, 또 동시에 유혹되는 마음이 계속 올라올 때 그때도 이제 기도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사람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실제로 기도하면 도와주시는 겁니다. 주기도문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그 말이잖아요. 날마다 하는 기도문 속에 시험에 들지 않게 이제 않도록 기도하라는 말씀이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그래서 이제 기도하는 것이 먼저 필요하고, 그 다음 필요한 것이 뭐냐면은 유혹되는 마음이 그렇게 강하게 올라갈 때는 일단은 그 자리를 피하는 게 잘하는 거예요. 성경 찾아봅시다. 잠언 4장 15절에 보시겠습니다. 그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래서 둘만 있는 자리를 가능하면 피하고 항상 여러 사람이 같이 있는 속에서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부서를 바꾸는 게 어떨까요? 부서 바꾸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더 좋은 것은 이제 이 젊은 시절에는 몰입하는 게 필요하거든요. 이 젊은 시절에는 유혹이 가장 많은 시절이기 때문에 일단 바빠야 돼요. 바쁘고 부지런해야 되고, 자기 너무 바빠가지고 몰입을 하고 아주 부지런하게 기도하면서 아주 바쁘게 살아가는 것이 유혹을 이기는 젊은 시절에 아주 좋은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거쳤다는 말씀대로 아주 타이트하게 인생을 살고 아주 바쁘게 인생을 살아가면은 많은 유혹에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이게 자기 통제가 안 되냐면 시간이 너무 많은 경우, 너무 한가한 경우, 그런 경우는 마귀가 유혹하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 마귀가 이 틈타기 좋은 때가 언제냐면 한가하고 게으르고 일이 없고 할 때, 그때 이제 마귀가 강하게 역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유혹되는 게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이제 이 청춘 시절에 할지라도 이성적인 것에 유혹이 그렇게 아주, 그게 아주 크게 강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특별히 아주 강한 사람도 있고, 사람마다 체질이 다 다르게 돼 있어요. 다 다릅니다. 어떤 여자는 남자에 별로 관심이 없는 여자도 있거든요. 사춘기가 지나고 이렇게 하면 좀 관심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도 있다고요. 어떤 사람도 그에 대한 강렬한 어떤 그런 것이 있는 사람도 있고, 사람마다 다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기도하면서 시간을 타이트하게 보내고 바쁘게 보내는 것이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자매님은 굉장히 바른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딴 사람에게 내 결혼 상대자도 아닐지도 모르는데 그 사람에게 내가 마음을 주면 나중에 내가 다른 사람과 결혼할 때 그게 이제 내 결혼 상대자에게 미안하다 그 말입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 마음이에요. 정말 이런 마음이 있는 사람은 주님께서 이제 이삭을 위해서 리브가를 준비해 두신 것처럼 이런 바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주님께서 누군가를 위해서 그 마음을 준비시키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그 마음을 보시고 축복해 주시거든요. 성경 창세기 24장 찾아봅시다. 24장 16절. 16절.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아니한 처녀더라. 리브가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 소녀 리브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여자를 누구와 연결시켰습니까? 이삭과 연결시켰잖아요. 만일 이 소녀 리브가가 만일 처녀가 아니고 정조를 안 지켰다면은 이삭의 아내는 못 되는 거예요. 그렇죠?
진리 가운데 살아가면은 주님께서 또 거기에 합당하게 보응해 주시는 겁니다. 배후에 하나님이 계셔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크리스찬의 신앙생활에는 반드시 공의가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을 가장 쉽게 이렇게 생활 살아가면서 경험할 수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왜? 하나님이 아버지로 계시니까 정확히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자매님의 이 마음은 아주 지극히 너무 정상적인 거예요. 그렇죠? 아주 정상적인 경우입니다. 그리고 이게 얼마나 마음이 이뻐요. 이게 얼마나 솔직합니까? 그리고 이게 웃는 것도 잘생겨 보이고, 이거 마음이 이때 좋을 때잖아요. 참 이게 너무 좋은 마음이 있고 두근두근하는 마음이 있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시절이 계속되면 좋은데 계속되는 게 아니라 이것도 한때인 겁니다. 그죠? 맞죠? <laughs> 아니 계속 그런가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자매님이 아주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더 바쁘게 사세요. 그렇게 사시고 조금 시간 지나가면 주님께서 보시고 이제 하나님 내게 정말 저런 형제를 내게 주세요. 그리고 이제 그럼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사람을 준비해 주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결혼하고 이제 시간 지나 보면 야, 주님이 적절한 사람 주셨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주님은 가장 좋은 걸 줄 줄 아시는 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걸 좀 길게 설명하면 좋은데 제가 길게 설명은 못하겠어요. 예.